네, 시청자 여러분, 노랑풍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8월 8일 금요일 11시 22분인데요. 어저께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짜증나는 지금 그런 포지션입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단 어저께 나왔던 장 마감 후에 나왔던 전환 청구권 행사라는 내용, 그거는 그냥 변명이었고 그냥 눌리기 위해서 눌렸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더 눌린다고 한다 그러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 부분 관련돼 가지고 제가 매수 타점으로 제가 해드릴 수가 있는 부분인데, 저희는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진행했던 게 여기거든요. 매도도 심지어 여기서 분할 매도를 했었기 때문에 눌리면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너네가 어떻게 여기서 매수했는데 라고 했을 때, 저는 영상을 다루는 사람이니까 8월 6일 날 보시면 여기 다 유튜브 자막을 딱 킨다 그러면 매수를 진행하자라고 했었다라고 했던 거 딱 보이시죠? 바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분할 매도를 안 했으면은 조금 이제 그랬을 텐데, 어쨌든 분할 매도를 했기 때문에 매수를 추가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영상으로 다루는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매수하고 매도했으니까 여기서 눌린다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또 한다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매수하셔가지고 지금 짜증나신 분들 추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평단가 낮추셔서 다음에 돌려가지고 다시 올라갈 때 그때는 같이 매도할 수 있게끔 문자로 수급 보내놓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딱히 매수를 굳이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평선에 닿은 것도 아니고요. 지지를 했다고 하기에도 애매하고요. 그리고 지금 금요일이기 때문에 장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몰라서 종가에 오히려 담을 수도 있지만 일단 현재까지에는 아직 안 담았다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저께 나왔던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한번 풀어드리고 싶었는데 기회가 되긴 됐네. 전환청구권 행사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냐 하면은, 이게 보시면은 전환사채 발행 결정이라고 했던 3회차, 그게 2024년 7월 19일 날 나왔던 겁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 봐야겠죠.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 쫙쫙 내리다가 이게 도대체 뭐냐 했었을 때, 전환사채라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 보이시는 거 만기 이자율이라는 게 있잖아요. 만기 이자율을 주는 채권인데 대신에 주식으로 어느 기간이 지났을 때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전환이 가능한 채권입니다. 근데 이제 5.5%를 이제 만기 때 받아가는 거, 뭐 기간이 언젠지 보시면 2029년 7월 30일인데요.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보신다 그러면 전환 청구 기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환 청구 기간. 나는 이제 주식으로 바꿀래, 만기 말고 했을 때 그게 시작하는 일이 7월 30일, 2025년 7월 30일부터 전환을 신청을 할 수 있어요. 내가 224만 8천 주 중에서 나는 이거 전환할래 라고 신청을 하는 게, 그게 바로 이번에 나왔던 요겁니다. 근데 이제 물량이 봤을 때 보시면은 19만 3,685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얘가 지금 발행했던 주식 총수가 1,584만 주거든요. 그 중에서 19만 주, 뭐 예를 들어 1,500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막 쓸 수 있는데 20만 원 쓰는 거 그거 뭐 별 그게 있나요? 별거 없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봤을 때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고 했었던 거는 보시면은 전환에 따라 발행한 주식수가 보시면은 224만 8천 주 중에서 19만 주니까 한 10% 정도, 그러니까 전체 발행으로 했을 때는 1.22%지만 전환사채 발행했던 주식수 대비했을 때는 10% 정도 좀 안 되는 애들이 지금 전환을 하겠다라고 했던 부분이었다는 거, 그거를 이제 공시적으로 저희가 확인해 봤습니다. 그리고 웃긴 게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전환 청구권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이게 사실 막 20몇 회, 막 30회 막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별로 그게 없는데요. 이게 3회밖에 안 돼서 그래서 약간 좀 떨궜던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원래 지금 올라갔던 거 상한가를 터치했던 게 중국 무비자 관련된 내용이었잖아요. 9월 29일 아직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바로 쏴줄 거라고 저도 생각은 안 했습니다. 물론 이제 시가총액이 적기 때문에 오늘같이 금요일 날 이렇게 별로 뭐 할 게 없는 것 같은 날 갑자기 수급이 바뀐다 그러면은 쏴줄 형태가 나오기는 하는데요. 지금 현재 얘가 지금 시가를 밑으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꼬리 달고 있는 이런 캔들이면은 장 마감할 때까지도 쏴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 아마 다음 주 월요일 날 쏴주게 될 것 같은데, 당연하게 또 노랑풍선 같은 경우에도 세력이 들러붙었는데 재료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 어저께 보여드렸던 것처럼 중국인들이 엄청나게 오고 싶어 한다 뭐 이런 내용으로 뉴스를 연속적으로 낸다 그러면은 아이씨 별로 갈 것 같은 재료는 아닌데라고 하더라도 수급이 바뀌면은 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다 세력이 해줄 겁니다. 올려주는 거, 재료 붙여주는 거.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을 많이 내는 것도 전부 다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래서 세력주를 많이 제가 매수를 해서 구독자님들하고 수익을 많이 내니까 90일 만에 1100명이나 되는 구독자분들이 오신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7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얘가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 이평선이랑 만나는 모습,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다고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의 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문자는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직도 문자로 수급 안 보내신 분들 010-7666-8354 여기다 한 통만 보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신기한 게 뭐냐면 얘가 지금 안 갈 수도 있다라고 했던 부분을 또 이제 완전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는 건데요. 보시면은 네이버에다가 중국 무비자라고 엔터를 딱 쳤을 때 보시면은 이것도 보실 때 2일 전, 2일 전, 그러니까 지금 1일 전, 그리고 이 1시간 전에 나왔던 거 이거는 세븐일레븐 관련된 무인 환전 서비스 개시한다고 얘는 광고성으로 나온 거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또 15시간 전, 이것도 어제 거죠. 2일 전, 1일 전. 무슨 내용이냐면은 얘가 뉴스를 달고 나왔으면은 뉴스가 박혀야지 얘가 갈 거 아니에요. 재료가 없이 그냥 지 혼자 갖다 보내는 경우도 있겠지만 중국 무비자 관련돼 가지고 관광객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는 명확한 명분을 가지고 올라갔던 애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시초에 거래대금이 활성화된 09시부터 한 10시 정도까지 그 사이 가장 핫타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시간대에 바바박 하고 쏘고 나서 떨구는 게 아닌 이상 그 다음부터는 조금 힘들 겁니다. 재료가 안 붙는다 그러면은. 원래 제가 이제 뉴스를 보고 있는 게 뭐 네이버 언론사 80몇 개를 전부 다 구독을 하게 해놓고 지금 다 매일매일 아침마다 보고 있고 점심시간에도 한번 보고 있고 저녁에도 한번 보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내용이 없어요. 아직까지 나온 게 없어서 아마 얘 같은 경우에는 애매하게 오늘 끝나고 주말 동안에 뉴스가 나왔을 때 그걸 종합적으로 했을 때 얘가 어디서 시작하는지 그런 부분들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 그러니까 즉 매도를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욕심부리는 그런 추가 매수의 매수 타점이 나갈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여기서 어디까지 제가 보낼 거다라는 부분은 아직 모른다. 대신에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려고 하고는 있는데 어쨌거나 얘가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고 뉴스적인 부분, 아직까지 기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9월 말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전략 매도를 해서 나올 건지 아니면은 또 전략 매도가 아니라 분할로 한 다음에 또 눌렀을 때 또 사고 이런 식으로 노란 풍선을 발라먹을 건지 그런 부분들은 제가 종합적으로 봐서 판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단 오늘 조금 짜증나는 마음 좀 눌려가지고 그런 부분들 조금 노용 푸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셨죠? 문자도 보내셨고 제 구독자가 되으셨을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